자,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스니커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나오라구입니다. 자, 오늘은 아, 제가 예고를 해드린 대로 할로윈 제품 한 가지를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오늘은 과연 어떤 제품일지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어, 여러분 오늘은 아, 나이키 제품인데, 아, 오늘 구매한 사이즈는 보니까 이백육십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전체적인 박스의 생김새는 그냥 일반적인 덩크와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 오, 할로윈 제품 치고는 속지가, 일반적인 속지가 들어가 있다는 게 어, 좀 일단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제품은 바로바로 짠! 나이키 에어 프레스토 프리미엄 할로윈, 바로 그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을 꺼내 가지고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 프레스토 제품은 제가 처음 구매를 해보는 것 같은데, 이 제품과 같이 출시한 제품이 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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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 제품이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또 포스 제품은, 아, 이게 요즘에 포스가 또 유행이라서 그런지 또 조기 품절되는 바람에, 아, 제가 그 제품을 구매를 하지 못하고, 아, 조금 뭔가 아쉬운 마음에 요 프레스토 제품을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제가 프레스토 제품을 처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지금 여기 부분이 굉장히 조금 헐빈해서 그런지 좀 뭔가 훤히 보이는, 어, 훤히 보이지? 요, <laughs> 일단 요 헐빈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조금은 드는 것 같아서 일단 첫인상이 조금은 아쉽기는 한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십칠만 구천 원에 출시를 했고, 아, 지금 공홈에서도 아직까지 판매 중이야. 아, 지금 여기 보이시죠? 아직까지 판매 중이기도 하고, 크림이라든지 이런 각종 resell 사이트를 보시면 이게 정가 이하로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왜 이런 현상들이 자꾸 일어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좀 정가 이하라는 거 일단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제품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시면 재밌는 부분들이 조금 눈에 띄는 게 어, 여기랑 여기가 야광으로 지금 보시면 야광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어, 그리고 여기 앞부분을 보시면 요 코 부분이 조금 이렇게 희한하게 이런 맨들맨들한 고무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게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 toe box 부분에는 이렇게 지금 거미 한 마리가 들어가 있다는 게 또 이 제품이 할로윈 제품이라는 티를 조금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베이스는 검은색과 주황색 컬러로 이루어져 있고, 어, 뭐 주황색 컬러가 사실 할로윈에 제일 많이 나오는 흔한 컬러기도 하고, 호박을 연상시키는 그런 컬러이기 때문에 요 주황 색깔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이 제품의 포인트적인 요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여기 지금 깔창에 보시면 여기 거미 한 마리가 자리 잡고 있다는 것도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나이키 스우시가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또 reflective 소재가 들어가 있는 이런 고리 손잡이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빼놓지 않고 딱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도 이렇게 고무, 여기 형광 색깔 고무 이 부분을 보시면 여기에도 나이키 스우시가 이렇게 딱 자리를 잡고 있고, 그리고 바깥 전면에는 양각으로 이렇게 또 볼록 솟아나 있는 스우시가 매력적으로 딱 들어가 있다는 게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 가지고 러닝화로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어 또 여기 보시면 여기 혀 부분에는 이런 P와 나이키 뭐 이런 식으로 또 형상화가 되어 있는 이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전체적으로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요, 요 모습은 굉장히 예쁜 신발이긴 한데, 아 여기 아, 위에가 여기 좀 애매하게 좀 떨어지지 않나 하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밑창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또 주황 색깔 바탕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여기 부분이 이런 식으로 좀 패여 있어 가지고 아 이게 좀 잘 까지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조금은 들기도 합니다. 자, 이런 부분도 한번 참고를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제가 포스를 언박싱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던 이유가 요즘에 포스가 좀 인기가 많아 가지고 요 야광이 섞이면 어떤 느낌이 나는지를 조금 궁금을 했었는데, 어, 아쉽게도 그 제품을 제가 리뷰를 못하고 이 제품으로 좀 대신 보여드린다는 점 양해 말씀드리고, 아 지금 아 그리고 제가 빼먹을 뻔했네요. 지금 이 양쪽에 지금 여기 지금 toe box 부분이 한쪽에는 스우시가 들어가고 한쪽에는 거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이런 부분도 재밌는 부분이니까 어, 놓치지 말고 어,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신발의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반업을 해서 그런지 어, 좀 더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발가락 보이시죠? 자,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반업을 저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한 치수 작게 하더라도 뭐 그렇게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은데, 어, 반업을 하니까 조금 더 안정감이 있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코디를 뭐 검은색 팬츠에 신어주시면 굉장히 예쁘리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청바지에도 뭐 잘 어울릴 것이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 딱히 또 청바지에 이런 신발을 잘 신지는 또 않을 것 같은데 제 모습을 보시고 한번 판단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뭐 검은색 팬츠 뭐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레스토 자체가 아끼는 티셔츠만큼 편안한 핏을 구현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진 신발이라 보니까, 아, 제가 지금 근래 신어봤던 신발 중에서 굉장히 제일 편한, 이 그리고 특히 지금 여기 제가 이상하다고 말씀드린 여기 앞면이 굉장히 편합니다. 뭔가 양말을 신는 듯한 느낌을 주는 그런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지를 자주 신는데 이지보다도 와, 이거 훨씬 편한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신어도 어, 전혀 불편한 느낌이 들지 않는 그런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어, 간단하게 그냥 할로윈 제품, 어, 이번 주에도 할로윈 데이가 있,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할로윈 제품을 간단하게 보여드렸고, 다음 시간부터는 또 다른 제가 제품을 가지고 돌아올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리뷰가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오라고 했습니다.